오늘 아침이 뭐야?
백숙?
어, 여기 아니야?
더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저 앞에 아니야? 이거 뭐야, 여기 어딘데? 맞네. 어떻게 알았어? 저기 더.
내비 저기 있다. 잣향기.
어.
내비 보고.
그래, 잘못 들어온 줄 알았는데 맞네.
나도 잘못, <laughs> 네가 얘기해서 잘못 들어왔나?
어. 응, 저기다.
아, 저기다 있다. 어. 가운데.
안 떨어지겠지? 뭐?
이거 가운데 잡아줘. 민성아, 이거 다시 잡아. 그 앞에 이거? 여기 끈을 뭐야? 어딨어? 응.
와, 뭐야?
왜? 어? 뭐?
뭐가 있었나 봐.
뭐가 있는데?
몰라.
아, 니 때문에 깜짝 놀랐잖아, 새끼야, 진짜.
아니 들어갔는데?
저희 보금자리입니다. 근데 여기 어떻게 들어가, 얘들아?
그러니까.
나 진짜 들어가.
어.
왜냐면 신발 벗으면.
오. 에오.
왜 웃는 거야?
한방 진짜.
<laughs> 도발 아니야, 도발? 아니야, 지금 거기까지. 아니야, 말고. 비싸이크. 물동. 빨리 와.
지금 찍고 있는 거야?
어?
지금 찍고 있는 거야?
응. 아, 나 물 좀 떠오자. 이걸로 발 씻으면 되잖아. 이걸 발 씻자.
응, 응. 물 젖어가지고 미끄러워, 신발.
어, 그치?
어.
아, 근데 물 진짜 시원하다.
얼음장인데? 내일 아침에 입수해야 되겠는데?
너 혼자 입수해, 우리 갈게. <laughs> 얘 태워주지 마.
민씨, 뭐야? 상 뭐야?
아, 얘는 동생이랑 하고, 넌 막내라고 하자.
넌 왜 막내야?
너 집에서 막내야. 문 첫째야.
개어이없네?
첫째 부신. <laughs> 그치?
이거 가명 써줘, 가명.
<laughs> 인식이?
인식이. 응.
민식이, 민식이? 얘 민식이 불러라, 민식이.
민식이?
어.
진식이지.
어?
진식이.
순식이?
진식이.
진식이?
진식이. 아, 그럼 얘는 보식이 하자, 보식이. 얜 보식이, 얜 민식이.
아, 저 어디지?
난 진식이.
여기.
여기, 여기.
아, 저거?
너 저기, 넌 직진.
안쪽에?
아니, 여기.
저기?
어, 우린 여기.
문패가 없다. 화장실이라고.
어.
여기가 입구고요. 여기가 재활용. 이렇게 화장실이 하나, 두 개가 있고, 이쪽으로 가면 관리실, 라이트가 있고요. 여기가 개수대입니다. 여기는 수영장. 여기는 여자 화장실인데, 나름 괜찮습니다. 근데 휴지가 없어요. 휴지 꼭 챙기세요.
오.
너.
오.
근데 너 장갑 끼고 해야지. 손이 안 뜨겁지?
아, 얼마나 뜨겁다고.
어? <laughs> 그러다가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기지? 의자 옮겨놓을까?
보시가 너 빨리 음식해.
뭐 해야 돼? 난 뭐 해야 되지?
국 끓여야지, 국.
이거지. 야, 너무 조금인데?
아, 소고기 가져왔어. 그거 넣어. 불을 켜겠습니다.
됐어. 응. 이거
타겠다. 아, 근데 고추를 못 넣네?
그냥 통으로 넣고 너 말대로 입으로 잘라 먹어.
고추 뚫어서.
<laughs> 어때?
입을 어떻게 잘라 먹어?
참에도 그냥 입으로 넣고 <laughs> 속에서
너 일부러 이 자리 피했지? 여기 햇빛 들어오는데?
몰라. 아, 그래서 선풍기 제공하는 거야.
너 말 센스 많이 늘었어.
<laughs> 여기 안쪽으로 더 이렇게 오면 아마 안 비칠 수도 있어.
먹으면 돼. 다 먹을 수 있어? 할 수 있지, 너.
응?
할 수 있지.
야, 물티슈는 어딨어?
물티슈 저 안에 있어. 빨간 색깔.
이런 거 이제 위에서만 터치를 딱 안 해주나?
아예 안 돼. 복분자 타임. 야, 팽이버섯 먹어? 거야?
먹자.
따, 이거.
짠.
짠!
원래 이런 맛이야? 콜라 섞어 먹을까?
원래 이런 맛 아닌데?
왜 이래? 아, 팔목 아파.
원래 이런 맛이잖아. 이런 맛 아니야 원래?
그런가?
하나 더 가져올까?
아니, 나 술 안 먹을래, 이제.
근데 맛있는데?
맛있어?
응.
너네 둘이 먹어, 그러면. 아!
아니야? 원하는 맛 아니야?
이 맛이 아니야. 아, 역시 이스테틱이네.
이거 한 번만. 됐어, 이제 너 먹어도 돼. 맛있어?
익었음?
잘 익었구만.
얘들아, 이게 불맛이야.
존맛탱인데?
그래?
응. 애기 소리 나는 거야?
저 위에가 애기. 맛있어?
어.
그 확실히 여름인 게 아직까지도 밝네.
응. 진짜 뭐하는 짓인지.
고양이 있나 봐.
오.
여기다 넣어. 쓰레기. 맛있겠다. 볶음밥이랑 불이랑.
어울려.
아직 저녁 7시 반인데.
아니, 그래. 언제 보여주는 거야, 도대체?
야, 작년에 논 게 작년에 사진 찍기 마지막인 것 같은데?
사진에 있긴 있어?
이번에 만나서 안 찍었어?
맞아, 이번에 사진 안 찍었어?
어?
사진 안 찍었어?
난데 가면 사진 찍자고 안 하지.
야, 너 숫자 다 보여.
어, 됐다.
후레쉬를 갖다 대. 나 사봤다?
됐어? 대줄게, 대줄게.
아니야, 너 숫자 다 보인다니까?
어, 됐어.
어, 됐어?
됐어?
야, 너 해. 너 이거 대줄게.
어... 됐어, 됐어. 아, 저기요.
빨리 해줄래요? 이거 논다?
끝났습니다.
어?
끝났습니다.
끝났대, 끝났대.
너 모래시계 넣을 거야.
<laughs> 그니까 얘 모르시게 좀 말아, 쟤.
<laughs>
끝.
그쵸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
어.
끝.
안 돼. 이거 파란색이어야 돼.
나 파란색인 줄 알았어. <laughs>
나 한다?
응. 아침에 초토화. 일단 화장실부터 갔다 와서 아침을 먹도록 할게요. 오늘 아침이 뭐야? 백숙?
백숙입니다. 고기가 안 뒤집어.
이 나무젓가락은 뭔데?
다 익은 거 아니야?
응? 잘 털려.
그냥 뒤집어. <laughs> 먹어도 되지 않을까?
응.
먹자.
오늘을 위해서 내가 아껴주라고 해온 거지. 근데 여기다가 좀 이따가 누룽지 넣어가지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지 않아? 누룽지랑 계란, 그치?
누룽지랑 계란.
버릴게 이거.
응.
먹어?
아니야.
왜?
<laughs> 아니, 그걸.
이거 좋아하는 애.
야, 여기 밥 들어있네.
어?
얘 밥이 안 익었는데?
아, 고기만 먹어 일단. 아, 김치.
잘못 잡았어, 자리.
어제 그 자리인데?
<laughs>
아, 진짜 알짱거려서 깜짝 놀랐네.
알았어.
다행이다, 간이 돼 있어서. 소금도 없는데.